안녕하십니까. 창녕 공인중개사 소장 문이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부곡 비봉리에 와가지고 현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곡 비봉리 진입로를 현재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입구가 되겠습니다. 진입로가 폭이 5m, 폭이 5m, 진입로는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덩그러니 높은 데 위치해 가지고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뒤에는 산이 받쳐 있고요. 전면은 훤히 트여 가지고 동네가 다 내려다 보이고 view가 좋습니다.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현재 토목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토목이 되어 있고 건축자재만 가져와 가지고 집만 지으면 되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토목이 그대로 다 되어 있습니다. 부곡면 비봉리 450-1번지 2번지 두 필지 230평, 230평 두 필지 토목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앞이 확 트여 가지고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옆에는 감나무 밭이고요. 뒤에는 산입니다. 뒤에는 집이 없습니다. 뒤에는 산이고 공기 또한 맑고 너무 좋습니다. 이런 맑고 좋은 공기 돈 주고 살 데가 있겠습니까? 이런 곳에서 매일 거주하면서 매일 숨쉬면서 마시고 산다는 것은 도시 사람들이 느낄 수 없는 특전을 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좋습니다.
주말 농장, 한쪽 옆에 조그마한 집을 짓고 주말 농장을 하셔도 되고, 전원주택, 여기서 창원까지 딱 15분 거리입니다. 오히려 창녕읍까지는 30분이 걸리지만 창녕읍까지 소재지가 오히려 더 멉니다. 창원대로까지는 오히려 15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아주 교통도 좋은 편입니다. 예, 부곡면 비봉리, 부곡면 비봉리. 뒤에는 병풍처럼 산이 둘러쳐져 있습니다. 산이 쳐져 있고요. 그 앞에는 마을이 있습니다. 따로 대기 외지지도 안 하고 따로 동떨어지가 있습니다. 자연인 생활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금액도 좋습니다. 평당 30만원. 지금 전용을 받아서 농지 대체농지 조성비까지 다 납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평당 30만원이면 아주 싸게 나와 있습니다. 투자용으로 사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이곳 주위에 대지 같은 경우에 50만원, 60만원 하는데요. 이 전용비까지 납부해 놨으면은 건축 짓고 건축 허가만 나면 바로 대지로 지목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대지로 봐도 무방합니다. 이런 토지가 평당 30만원이면 반값입니다. 반값. 투자용으로도 강추를 하고 싶습니다.